너 들었어? 아니 갑자기 왜 그래?
미선이 일 나가? 밥은 형식이가 해?
나 봤는데 형식이 엄청 못해.
못한다고 안 해? 함께 움직여야지.
진우도 아직 어린데.
그래서 어린이집 다니잖아.
답답해서 하루만 나간 거겠지.
미선이 이제 매일 나간다.
Oh my God.
아니, 엄마가 어딜 나가?
미선 씨 멋있어요.
수많은 말보다 내 가족의 응원이 더 크게 들리니까 멈추지 않는 응원으로 당신의 커리어는 계속됩니다.